가장 기본적인 보통 지중해풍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스타일의 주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길게 복도처럼 이어진 포치가 일곱 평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내집짓기 어, 서귀포시 하예동 현장입니다. 기와 시공이 한창 진행 중이고요. 외부는 외단열 미장 공법, 보통 이제 스타코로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외단열 미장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 지붕 한참 진행하고 있고요. 실내에서는 전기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보통 지중해풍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스타일의 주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Spanish 기와랑 굉장히 매치가 잘 돼서 건축주님들한테 가장 뭐 선호도 높은 그런 스타일의 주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포치가 길게 이어져 있어서 주택 규모가 어느 정도 있어 보이는데 사실은 주택은 열다섯 평 남짓 되는 아주 소형 주택입니다. 길게 복도처럼 이어진 포치가 서쪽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일곱 평 정도 되는 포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음, 다 시스템 창으로 지금 설치가 끝났는데 이 부분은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목창으로 지금 진행하려고 아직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실내 측은 기밀 작업 끝나서 아무리 작은 주택이지만 기밀 작업을 철저히 진행했습니다. 기밀 작업 끝나서 전기 작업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늘 설명드리는 부분인데, 자, 기밀층이 있고 다시 전기가 들어가는 설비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벽이 하나 더 생긴다는 얘기죠. 일반적인 경우라면 이 박스가 어, 이 구조체, 단열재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단열하고 기밀을 다 끝낸 상태에서 전기 박스를 그 외부에다 달고 벽을 한번 더 치는 그 전기 설비층이 다시 한번 생기는 그런 구조입니다. 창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살라만더 시스템 창, 어, 양쪽 wrapping, 예, 목재 칼라로 양쪽 wrapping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했고요. 여기 보는 목창이 지금 나왕에다가 티크 오일 스테인 도색한 건데 어, 싱크로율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어, 시스템 창하고 이 목창하고, 예, 굉장히 어, 자연스러운 느낌의 그런 시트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내벽은 어, 기밀하지 않고요. 그대로 둡니다. 외벽만, 외벽과 천장만 기밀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세탁기가 들어갈 조그만 세탁실이고요. 워낙 세탁실이 작아서 가구문을 달고 열어서 다시 세탁기 문을 열어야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에, 욕조가, freestanding 욕조가 들어가는 욕실이 되고요. 틸팅만 되는 창호 설치했습니다. 어, 환기만 될 수 있는 창호 설치됐고요. Freestanding 욕조가 요 배관 하는 데 들어가고 앞쪽에 이 배관 바닥에서 올라와 있죠. 예, 스탠딩 수전 설치될 계획입니다. 그 왼쪽에는 샤워 수전, 어, 설치될 거고요. 그 반대편에는, 어, 이제 화장실 변기하고 이쪽에 세면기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 아, 밖에서 봤을 땐 꽤 커 보였는데 안에서 보니 요 정도 아주 아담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 주택은 모든 공간을 오픈 천장 다 살릴 겁니다. 집은 작지만, 어, 천장고는 지금 굉장히 높은데 보통 이제 평천장으로 해서 이렇게 평으로 막는 게 아니고 심지어 화장실까지 전부 다 오픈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집은 작지만 뭐 답답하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까 전기 설명 잠깐 드렸는데 내벽, 이 부분은 내벽입니다. 내벽은 저희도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조체 안에 전기 설비가 들어가게 되는데, 어, 외벽입니다. 외벽. 외벽은 이렇게 설비층을 다시 만들어서, 예, 다시 한번 벽을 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이 기밀층을 보호하고 단열이 깨지지 않게 함이 위함이죠. 지금 일례로 보면은 지금 전기 박스를 이렇게 넣으면 단열재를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뭐 오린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그냥 단열이 깨지는 거니까 내벽은 상관이 없습니다. 내벽은 실내니까 상관이 없는데 외벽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을 게 하나도 없지요. 아, 예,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시스템 창의 기밀층과 실내 측의 기밀층이 정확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빈틈없이. 이 테이프는 콘테가 아이큐라고 하는 시스템 창에 붙어있는, 어, 테이프고요. 요 바나 테이프라 프로클리마 바나는 저희가 설치한 테이프입니다. 두 개가 완벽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완벽한 기밀이고요. 어, 전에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목조주택은 기밀 성능이 굉장히 낮습니다. 기본적인 기밀 성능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스터드, 단열재, 외부 합판, 어, 기밀 성능이 낮죠. 반면 콘크리트 주택은 기밀 성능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건 콘크리트 주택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목조주택은 그 단점을 상쇄하기 위함이고 또 이 구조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밀층을 설치해야 합니다. 네, 지금 뭐 전기 설비가 한참 진행 중이니까요. 어, 실내 인테리어 할 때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내 집 짓기, 네, 서귀포시 하예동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